자, 기출문제 풀어볼 건데 음, 십일 번 한번 풀어볼게요. 십일 번은 A가 B 안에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자, 그러면 뭘 구하는 거냐면 B가 일어났을 때 A교 B가 일어난 확률. 자, B가 일어났어요. 삼분의 이분의. 자, A교 B라는 건 뭐예요? 여기죠, 여기. 결국에 피에이를 구하는 거예요. 피에이는 사분의 일이에요. 번분수 해주면 팔분의 삼이니까 답은 삼 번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십사 번도 한번 해볼게요. 십사 번 보면 얘는 피에이 빼기 B랑 똑같았죠. 그럼 얘는 A에서 A교 B를 빼준 거랑 똑같아요. 근데 피에이는 십육분의 십삼이에요. A교집합 B는 몰라요. 했더니 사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피에이교 B라는 거는 십육분의 십삼에서 십육분의 사를 빼주는 거니까 십육분의 구가 되는 거네요. 그럼 구하려고 하는 거는 피에이가 일어날 때 A교 B를 구하는 거니까 A 확률은 십육분의 십삼, 교집합은 십육분의 구. 그럼 약분 약분하면 십삼분의 구가 돼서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죠. 음... 자, 둘 다 여집합이 있을 때 한번 해볼게요. 십칠 번. 자, 일단 구하려고 하는 거는 피에이 여집합분의 B 여집합, 교집합, A 여집합이에요. 자, 근데 피에이 여집합분의 얘는 드모르간 법칙 쓰면 B 합집합 A의 여집합인 거죠. 자, A의 여집합은 십분의 삼이에요. A 합집합 B의 여집합은 십분의 일이죠. 그래서 얘는 약분하면 삼분의 일이 되는 거죠. 자, 얘는 드모르간 법칙 쓰면 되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십팔 번도 한번 볼게요. 십팔 번 보면 여기서 힌트를 줬어요. 식을 쓰면 피에이분의 피비 여집합 교집합 A는 이 곱하기 피에이분의 피비 여집, 교집합 여집합이다. 아니, A다. 그럼 여기 약분되죠. 똑같이 있으니까. 그쵸? 자, 그러면 얘라는 거는 뭐 빼기 뭐예요? 여집합이 아닌 거에서 빼, B를 빼는 거고 이 곱하기 피에이교 B가 되네요. 자, 그러면 얘는 또 좌변 어떻게 풀죠? A에서 여집합을 빼주, 교집합을 빼주는 거예요. 했더니 이 피에이교 B예요. 그럼 얘 이항하면 삼 피에이교 B는 피에이가 되는 거죠. 근데 얘가 지금 팔분의 일이에요. 그럼 얘는 팔분의 삼인 거죠. 그쵸? 근데 여기서 피에이가 팔분의 삼이랑 똑같으니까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독립문제 하나 풀어볼게요. 독립문제 풀면, 자, 얘는 자, 이 식은 B가 일어날 때 피에이교 B라는 거예요. 근데 A교 B는 뭐로 빠졌죠? 피에이 곱하기 피비로 빠졌죠. 그럼 여기가 약분 약분 돼서 그냥 피에이가 이분의 일이라는 거예요. 그럼 얘는 피비가 B 여집합이 삼분의 일이니까 피비는 삼분의 이라는 거죠. 그래서 둘이 곱하면 삼분의 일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상 문제 도전하기로 넘어가서 자, 이십오 번 소수점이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얘 드모르간 써주면 피에이 합집합 B의 여집합은 영 점 오예요. 그러면 피에이 합집합 B는 영 점 오라는 거죠. 자, 근데 구하려고 하는 거는 피비분의 피에이교 B다. 근데 지금 피비는 영 점 사죠. 근데 교집합을 모르네요. 그럼 합법칙 덧셈, 덧셈 정리. 얘는 A 더하기 B 빼기 교집합을 했더니 지금 영 점 오라는 거예요. 그럼 이항하면 피에이교 B라는 거는 둘이 더하면 영 점 육에서 이항하면 영 점 오를 빼서 영 점 일인 거네요. 그러니까 영 점 일인 거죠. 그래서 한 칸 한 칸 똑같이 옮겨주면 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배반 사건 하나 풀어볼까요? 배반 사건. 자, 배반 사건이래요. 배반 사건이면 A교 B가 공집합이니까 P 확률은 영이라는 거네요. 자, 구하려고 하는 거는 A 여집합이 일어날 때 P, B교 A 여집합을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P, A 여집합 분의 얘는 B 빼기 A랑 똑같았죠. 그럼 이 말은 A 여집합 분의 피비에서 P, B교 A를 빼는 거랑 똑같았어요. 자, 근데 A 여집합은 A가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삼분의 피비를 모르네요. 자, 그러면 자, 일단은 이게 영이죠. 영. 피비를 구해야 되는데 얘는 덧셈 정리 A 더하기 피비 마이너스 교집합하면 영이죠. 자, 그러면 얘는 피비라는 거는 이십분의 십칠에서 사분의 일을 빼주는 거예요. 그럼 이십분의 십칠 마이너스 이십분의 오가 돼서 이십분의 십이죠. 그럼 오로 약분하면, 사로 약분하면 오분의 삼이 되네요. 그래서 얘는 오분의 삼. 삼, 삼 약분하면 오분의 사가 되니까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죠.